9월 28일 청소년 주님은 나의 최고봉, 소유물로 평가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21절 말씀입니다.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아멘. 우리는 대체로 소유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옷이나 신발의 브랜드가 무엇인지를 따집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합니까? 라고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 그는 좋은 평가를 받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외면이 아닌 내면을 보고 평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편견을 없앤 상태로 그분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 그분의 사랑으로 그 빈 공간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메시지입니다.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우리는 모든 소유물을 다 버려야만 하는데 이는 구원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함입니다. 와서 나를 따르라. 주님께서 가시는 길이 바로 구원을 얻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 지금까지 외모나 소유물로 사람을 평가해 왔다면 회개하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외모나 소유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마음이 녹아내린 적이 있습니까? 만약 있다면 그때 당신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당신은 아직도 삶의 일부 영역에서 고집을 부리고 있거나 원한을 품고 있진 않습니까?